오늘 저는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천국을 향하여라는 제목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 어제는요, 육이오 사변을 겪은 지 칠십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어, 몇 년 전에 고등학생들에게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아, 육이오가 왜 일어났는지, 언제 일어났는지 잘 모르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만큼 세월이 많이 지났, 지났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육이오 전쟁은 자유 대한민국에 잊지 못할 날입니다. 국민 전체의 손실과 참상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민간과 군인을 합쳐여 사백오십만 명의 사상자를 내었습니다. 또한 교회가 받은 비극의 깊이는 그야말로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공산당에 대항하다가 많은 목사님들이 순교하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손양원 목사님, 김익두 목사님, 그리고 구세군의 노영수, 감리교회의 송정근, 농촌사업의 기수 조민영, 삼일운동 삼십삼 인 중에 한 사람이었던 신석구, 장로교의 박경구, 정일선의 순교, 그리고 남궁혁, 양주심, 송창근, 박형면 목사들과 신학자들을 비롯한 많은 수의 인사들이 납치가 되어서 행방이 묘연합니다. 육이오를 통해 파손되고 무너진 교회가 남한에서만 장로교가 오백십사 교회, 감리교가 이백삼십구 교회, 성결교가 백육 교회, 그리고 구세군 사영문, 기, 기타 교파에서도 많은 손해를 보았습니다. 순교 납치당한 교역자가 장로교에서 백칠십칠 명, 감리교에서 사십사 명, 성결교에서 열한 명, 성공회 여섯 명이었습니다. 드러나지 않은 것을 합한다면요, 교회가 받은 아픔과 고난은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원산에서 후퇴하던 인, 인민군이 기독교인과 지식인 오백여 명을요, 방공호에 쓸어놓고 산채로 매장했습니다. 전북 옥구 원당교회에서 교인 칠십팔 명 중에 칠십오 명이 학살당했습니다. 전남 영광의 염산교회 김방호 목사, 목사님의 가족은 여덟 명 중 일곱 명이 동시에 총상당했고 그 교인 칠십칠 명이 함께 순교를 당하였습니다. 공산당은 사상 유례가 없는 방법으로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방공호에서 놓고 매장하기, 십자가형, 돌로 찍기, 화형, 죽창으로 살해, 강이나 바다에 돌을 달아 물속에 넣기, 삽으로 머리치기 등의 잔혹한 방법으로 기독교인들을 죽였습니다.
이 자료는 우리 그 민경배 교수님이라고요. 그 연세대학교의 그 교수님이 이 자료를 어, 책을 쓰셨습니다. 육이오 사변을 통해 공산주의의 악함을 알 수 있으며 공산주의의 배후에 사는 배후에는 사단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기독교와 공산주의는 공존할 수가 없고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육이오를 통하여 교회에 많은 순교자들이 나왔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핍박받고 고난당하고 순교의 피가 이 땅 가운데 뿌려졌기에 이 나라가 이렇게 번영할 수 있었고 한국교회가 오만여 교회와 천만 이상의 성도의 성도가 있는 교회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고난을 통해 축복을 주시고 천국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마태복음 오 장의 산상수훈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와 애통한 자의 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하지 못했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에 대하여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가 많은 무리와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복음의 말씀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예수 믿고 거듭나 중생한 자들의 행동 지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 있는 자는 예수 안에서 부한 자나 부한 자이나 겸손하여지고 가난한 자처럼 살아가며 어려운 이웃을 위해 자기 것을 나눌 수 있는 자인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에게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애통하는 자로 주의 복음을 위하여 애통하며 몸부림치며 간절한 마음으로 전하는 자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인 것입니다. 이렇게 애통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오 장 오 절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복이 있는 자는 온유한 자입니다. 또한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첫째, 천국을 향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함을 닮아가는 자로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보통 이 말씀을 읽으면요, 눈에 들어오는 것은 온유함보다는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이 먼저 들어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땅 이야기하면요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땅 이야기하면 아파트를 생각합니다. 아, 아파트. 현재 서울에 거주하는 사람들 대부분의 소원이요, 집 하나 소유하는 것입니다. 아, 내 집 하나 소유, 소유하는 것. 서울 아파트의 평균가는요, 칠억 정도 한다고 합니다.
이 돈은 근로소득자의 평균 월급을 십 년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도 사기 어려운 금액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땅의 개념은요, 아, 아파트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단독주택을 말씀하신 것도 아닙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된다는 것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 나오는 땅의 개념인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가라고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땅은 바로 축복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땅은, 땅은 사람들이 사는 땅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땅에는 참되고 복된 삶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말씀을 따르게 되면 그 땅에서 나온 소산으로 자손들이 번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고 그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르칠 때, 양육할 때 주의 나라가 확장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전의 말씀을 보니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온유한 성품을 가진 자가 땅을 기업으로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도대체 온유란 무엇일까? 온유란 아, 그 사전을 찾아보니까요, 마음이 부드럽고 행동이 친절함을 말합니다. 즉 온유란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는 자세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이웃에게 겸손한 자세로 대하는 것입니다. 또한 온유란 억울한 일을 당하여도 부드러운 심성으로 참아내는 고상한 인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러한 심성을 가진 사람들을 여럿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욥입니다. 욥은 선하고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한순간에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식들이 다 죽었습니다. 자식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기 몸에는 종기가 나서 기와장으로 몸을 긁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위로해줬으면 좋겠는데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욥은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하며 범죄하지 않습니다. 또한 친구들이 와서 욥을 정죄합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고난을 이겨냅니다. 후에 하나님께서 욥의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시고 모든 재산을 갑절로 갚아주십니다. 그리고 새로의 자녀들을 주십니다. 이 온유한 욥에게 갑절의 재산을 주시고 그 땅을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또한 민수기 십이 장에 모세의 형과 누이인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가 구스 여인, 즉 후처 에티오피아 여인을 얻은 것에 대해서 비방합니다. 아, 구스 여인이라고 하면요, 에티, 에티오피아 여인인데 우리 그 커피 광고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 커피 광고의 그 여인들을 보면은 어, 피부가 검습니다. 그로 인하여 누나와 형이 비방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 그것은요, 구스 여인을 얻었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높여 사용하신 거에 대한 질투였습니다. 이 누이와 아론은 계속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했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모세는요, 얼마나 온유한지 잠잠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잠잠합니다. 그러자요, 하나님께서 나서십니다. 그것은 모세가 온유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니 미리암이 나병에 걸렸습니다. 근데 화가 나니까요, 너무 형제끼리라도, 형제 자매끼리라도 화가 나니까 기도가 안 나오잖아요. 근데 얼마나 온유한지요. 또 누이 미리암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낫게 하셨습니다. 그 정도로 모세는 온유한 성품이었습니다. 아무리 형제라도 비방하면 화가 났을 터인데 그는 화내지 않고 참았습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사십 년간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이끌고 나갔던 것입니다. 그가 그 땅엔 들어가지 못했지만 이스라엘을 이끌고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고난 받으시면서도 자신을 못 박은 로마 군병들의 죄를 사하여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들이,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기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최고의 인성을 가지신 분입니다. 누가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데 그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서 찾아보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온유란 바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라고 하신 말씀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복 있는 자는 온유한 자이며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이 약속을 지키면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입니다. 땅을 기업으로 얻기를 원하신다면 예수님의 온유한 성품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서 그 성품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온유는 성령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해서 이 절제가 나와 있습니다. 이 같은 것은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온유는 성령님과 동행할 때 맺히는 열매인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를 쫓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마땅히 예수님의 거룩한 성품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온유한 성품이 마음이 부드럽고 어, 친절한 어, 성품이니까, 마음이니까 불의를 보고도 가만히 있는 것이 온유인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것은 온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비겁한 것입니다. 온유하신 주님께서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고 화를 내시고 모두 다 성전에서 내쫓으셨습니다. 그리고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며 호통을 치셨습니다. 그렇게 화내셨던 예수님께서 성전에 맹인과 저는 자들이 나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다시 온유한 성품으로요, 그 병든 자들을 고치십니다. 성경에서 온유한 자를 뽑으라고 하면 욥을 들 수 있습니다. 욥보다 더 온유한 자를 뽑으라고 하면 모세를 뽑을 수 있습니다. 모세보다 더 온유한 분을 뽑으라고 하면 당연히 우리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의 말씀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자가 온유한 자요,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천국을 향하는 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요, 의라는 것을, 의란 무엇이냐면 어, 우리가 말할 때 뭐 정의, 옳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곳에서, 이곳에 나오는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칭의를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이는 칭의를 받은 성도들에게 나오는 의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본문의 의는요, 헬라어로 디카이오시네로서 직역하면 정의, 공의, 옳은 것, 덧, 관용, 자선 등으로 해석이 됩니다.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것이 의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옳게 살아가는 것도 의입니다. 또한 정의를 외치는 것, 직장 생활에서 정직하게 생활하는 것도 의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의는 사람이 보기에 옳은 것이 의가 아니요, 하나님이 보실 때 옳은 것이 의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땅이 땅에 떨어지자 핏방울처럼 변했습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주님은요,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알기에, 그리고 세상 죄를 지고 가야 하는 것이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 알기에, 아시기에 예수님은 십자가의 형벌을 피하고 싶은, 싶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러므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의인 것입니다. 오늘 육 절의 말씀에 복 있는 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의에 주린다. 의에 목마르다. 이것은 마치 음식을 먹지 못해 배가 고픈 사람처럼 의를 갈망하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또 마치 물을 먹지 못해 갈증을 느끼는 사람처럼 의의 갈증을 느끼라고 하신 것입니다. 힘든 일을 하다가요, 물이 먹고 싶으면요, 얼마나 물을 찾는지 모릅니다. 정말 땀이 막 철철 흐르는데 물을 못 먹으면 그 갈증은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갈망처럼 의를 사모해야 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행해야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들은 칭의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 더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정의를 외칠 필요가 무엇이 있겠느냐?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에 달린 강도처럼 죽기 직전에 주를 영접하고 구원을 얻으면 되지 않겠느냐? 세상 것 다 즐기고 즐기다가 죽기 직전에 회개하고 주를 영접하면 되지 않겠느냐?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게도 구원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신앙관이요, 잘못된 구원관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외쳐야 할 때 외쳐야 하는데 외치지 못하면 영적인 눌림으로 힘이 없고 한없이 나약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모든 예배가 통제받는 때가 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의를 갈망하고 세상에 정의를 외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서 사십 일을 주리신 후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배고픔을 참으시고 사단의 시험을 말씀으로 이겨내시었습니다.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요, 온갖 유혹과 시험이 우리에게 닥쳐옵니다. 때론요, 직장생활하다 보면요, 세상과 타협해야 할 때가 오게 됩니다. 그러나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겨나가야 참된 성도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의인 것입니다. 세상에 불의한 것을 볼 때 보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외칠 수 있어야 의에 주린 자인 것입니다. 큰빛 교회 김사무엘 목사님은요, 두려움 없이 외칩니다. 어떻게 두려움 없이 정의를 저렇게 외칠 수 있을까? 감탄하게 됩니다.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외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목숨을 걸고 이를 외치기 때문에 교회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배부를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요, 염려하지 않아도요, 의식주의 문제를 주님께서 모두 해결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십시오. 그것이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자가 나아가야 할 길입니다. 그러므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천국을 향하는 것입니다. 셋째, 천국을 소망하는 자는 긍휼히 여기는 자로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긍휼이란요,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긍휼은 어, 상대방을 불쌍히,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불붙었다는 겁니다. 내가 그 사람만 보면 불, 그 긍휼이 막 쏟아 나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긍휼이라는 단어는요, 하나님의 자비로움과 은혜로우신 성품을 잘 드러낸 표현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볼 때요, 긍휼한 마음이 쏟아져 나옵니다. 잘못을 해도요, 아, 긍휼한 마음이 쏟아져 나와요. 이 긍휼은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아, 저희 아버지는요, 살아생전에 어, 잔치집에 다녀오시면, 혼자서 이제 잔치집에 이제 가시면요, 항상 검은 봉지에 잔치 음식을 싸줘, 싸오십니다. 아, 그 아버지의 그 검은색 잔치 봉지를 보면은, 보면은 맛있는 잔치 음식이 들어, 들어있습니다. 뭐 전도 있고, 뭐 사탕도 있고, 뭐 잡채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근데 보통 남자들이요, 그 검은 봉지 들, 들고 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음식을 싸오는 것이요, 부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아버지는 자식들에 대한 긍휼한 마음이 있었, 있으셔갖고요, 체면도 버리시고 맛있는 잔치 음식을 싸오셔서 자식들에게 먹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요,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신 것, 아버지의 마음이신 것입니다. 사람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허락하여 주셨지만 선악과를 먹고 에덴에서 쫓겨나, 쫓겨난 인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인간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제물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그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긍휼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오는, 나오는 병으로, 병으로 고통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눈먼 자, 포로된 자, 억눌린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이 시대에도 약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돌봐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가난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는요, 그들을 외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자녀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긍휼을 하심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긍휼함을 받았으니 형제와 이웃을 긍휼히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긍휼히 여긴다는 것은요, 용서를 뜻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베드로가 주여 형제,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리까? 일곱 번 하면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주님께서요, 일곱 번에 일흔 번이라도 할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곱 번에 일흔 번이 곱하기 하면 사백, 어, 사백구십 번입니다.
그것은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요, 그만큼 용서하라는 것이 아니고요, 끝없이 용서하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천국에 대한 비유의 말씀하십니다. 어떤 임금이 종들과 결산을 하려고 할 때 만 달란트 빚진 자를, 자를 데려옵니다. 한 달란트를요 삼십억이라고 생각하면요, 일만 달란트는요 삼십 조 됩니다. 뭐 이번에 추경한다고 하는데 거의 삼십 조 넘게 추경을 한다고 그래요. 예, 삼십오 조인가요? 근데 그 정도 돈이에요. 그 정도 돈을 한 사람에서 빚졌어요. 이것을 생각할 때요, 이 돈을 갚을 수 있는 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그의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팔아서 갚으라고 합니다. 그러자 엎드려 절하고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합니다. 그런데 주인, 주인이요, 그를 불쌍히 여겨서요 그것을 탕감해주고 놓아줍니다. 그런데 그 종이 가다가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만나 그의 목을 잡습니다. 백 데나리온은 뭐, 뭐 일당을 십만 원씩 다 한 천만 원 정도 되잖아요. 삼십 조 빚진 사람이 천만 원 빚진 동료를 잡고요, 목을 잡고요, 너 빚 안 갚어. 그리고 그를 끌어다가요 옥에 가둡니다. 그 동료들이 민망하여서요 주인에게 그 일을 알립니다. 주인이 자신의 동료를 긍휼히 여기지 않는 자를 불러다가 노하여 그를 옥에다 가두고요, 빚을 다 갚을 때까지 그 옥에다 가두어 넘긴, 옥졸에게 넘깁니다. 그러면, 그러시면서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요, 형제를 긍휼히 여겨 용서하지 않으면 자신도 용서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 용서받지 못한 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의 용서, 용서하심을 받게 되고, 용서함을 받게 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에는 거듭난 자들이 지켜야 할 행동 지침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산상수훈의 말씀에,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복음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온유함을 닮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 이 땅 가운데 악한 생각과 사상을 물리쳐야 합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주의 이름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 같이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 말씀과 같이 살아갈 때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주님, 복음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게 하여 주셔서 온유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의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서 정의를 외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형제를 긍휼히 여기고 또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듯이 우리 형제를 긍휼히 여기고 우리 자매를 긍휼히 여기고 이웃에게 또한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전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했다면 주님 회개하오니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우리가 그 길에서 돌이켜 예수님 닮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